안녕하세요. 미국주식은 훌륭하다 미주대입니다. 오늘은 다우가 올랐어요. 아시다시피 보잉이 많이 올랐고요. 보잉은 한 2주 전부터 굉장히 말 많았어요. 차트적으로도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보잉은 절대 망할 수가 없어요. 보잉이 망하면 나라가 망하는 것처럼 돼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보잉은 떨어지면 삽니다. 그리고 경제지표나 증시지표로 사용을 합니다. 보잉이 좋으면 증시가 괜찮다라고 판단하는 경우도 있어요. 위로는 253불 위로 올라서 줘야 되겠네요. 많이 올랐어요. S&P 500은 0.12%, 그리고 나스닥은 마이너스 0.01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우선 경제지표 잘 나왔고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40만 6천 건 나왔는데 예상이 42만 5천 건이었어요. 백신의 영향이 많이 컸겠죠. 미국의 50%가 맞았다고 하니까요. 고용지표가 좋다는 건 소비도 많이 늘어날 거란 이야기도 되겠죠. 이미 월마트나 타겟 그리고 쇼핑몰 빽빽하게 사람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요즘 길도 엄청 막혀요. 코로나 때는 되게 한가했었는데 갈수록 차가 굉장히 많이 막힙니다. 그리고 우선은 딜리버리하는 차들도 굉장히 많아졌어요. 오늘 성장주들은 크게 못 올라간 이유가 금리가 올라간 이유도 있고, 로버트 카플란이 자산 매입을 서서히 줄여야 한다 이야기했어요. 주택시장이 과열이 되고 있고 인플레이션 징후가 있다란 이유예요. 하여튼 그래서 지표도 좋고 카플란 이야기 나오니까 1.6 이상으로 오르고, 그러면서 성장주들이 상승을 크게 못 해줬죠. 근데 오늘 옐런 발언 있었어요. 떨어질까봐 조마조마한 시간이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큰 반응 없었어요. 정부 지출을 더 늘려야 한다라고 했고요. 인플레이션은 연말 정도는 높게 보이는 수준일 것이고 일시적이다 라고 했고요. 그러면서 10년물 금리가 살짝 내려왔어요. 연준에서도 계속 일시적이란 이야기 해주고 있죠. 그리고 테이퍼링은 이번에 말에 하는 게 예상이고요. 개인 소비자 지출 물가지수 남았잖아요. 연준에서 굉장히 중요한 데이터로 보는데 이 물가지수가 나올 때까지도 투자자들이 조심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가치주에 집중해야 한다는 이야기 많이 나와요. 상승 여력이 크다는 건데 경기 개방이 되면 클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이야기 보통 성장주들 고점이거나 지수가 고점에 다다를 때 이런 이야기 많이 나옵니다. 이유는 아시다시피 고점 가면 눌림주잖아요. 그리고 투자자들이 조심하게 되고요. 주가가 싼 곳으로 눈이 돌아가겠죠. 그래서 보통 가치주, 중소형주 쪽으로요. 러셀 지표 보면 차트가 굉장히 좋아요. 아래 멘탈선도 2208.72 부근도 지켜주면서 지금 이 패턴이 차트에서는 정말 좋은 차트예요. 그리고 위에 제가 만들어 놓은 선 가까이 왔죠. 위로는 약 2282 부근을 넘어줘야 중소형주들이 다음 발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은 물살이 들어온 게 아니에요. 이건 그냥 상승 여력이 있다 정도고요.
그리고 저점 매수세가 들어온 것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미국은 증시 떨어지는 거 진짜 싫어해요. 만약 떨어지면 백악관 쪽으로 탓을 돌립니다. 이건 국룰이잖아요. 아니 정치적 그런 거 없이 그냥 당연한 거예요. 중소형주들 떨어질 대로 다 떨어져서 더 떨어지면 증시에 문제 생길 정도였어요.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중소형주들 코인주 될 뻔한 종목들 많았잖아요. 만약 그 종목이 코인주 쪽으로 돌아가게 된다면 증시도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조절을 해야 돼요. 근데 문제가 이 상승이 지속될 거냐라는 거예요. 이것도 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보통 증시가 엄청 떨어지고 그냥 상승 여력만 갖고 올라오게 되면요, 기업 실적 좋았던 종목들, 그러니까 과매도가 일어난 종목들, 그리고 테마주들 쪽으로 상승 여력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미주알 종목이죠. 추이, 펠라톤, 뭐 그 외에도 많지만 우선 중소형주들로 말씀드리면요, 추이는 76.60 위로 올라서 주고 75불을 멘탈선으로 잡고요. 그 아래로 절대 내려오면 안 되겠습니다. 내려오게 되면 현금이 빠져나가서 또 횡보를 하겠죠. 근데 지금 차트 굉장히 좋고요. 상승 여력 충분히 있다고 생각이 들고, 추이는 우선 미국 사람들이 엄청 써요. 어마어마하게 써요. 애완동물이 있는 집에서는 무조건 쓰게 돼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90% 이상은 씁니다. 그리고 웬만한 추천 종목엔 추이는 들어있습니다. 펠라톤입니다. 펠라톤은 문제가 있었죠. 그래서 하락을 해주었는데 꼭 100불선 기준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더라고요. 그리고 전에도 100불 위로 오르면 쉬지 않고 올라가더라고요. 이번에도 역시 그렇게 되었고요. 펠라톤은 이런 상황이라면은 120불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우선은 중소형주들은 횡보는 할 수 있지만 전에 굉장히 아래 지점 있잖아요. 멘탈선. 그 저점은 깨고 내려가기 쉽진 않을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러면 증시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인프라 투자 관련도 나왔죠. 백악관이 1조 7천억 달러 수정 제안했는데 공화당이 9,270억 달러로 수정했다고 해요. 기존은 6천억 달러였고요. 그래서 JP모간 CEO가 증세에 대해 이야기했는데요. 뭐 비판하는 거예요. 증세 정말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이번 합의에는 증세는 빼고 합의가 되지 않겠느냐는 이야기 나왔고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올랐고요. 공급보다 수요가 많다라고 나왔어요. 근데 중요한 건 공급이 안 되는 것도 문제예요. 팔아야 하잖아요. 그리고 요즘 원자재 종목들이 좀 많이 오르고 있죠. 구리도 굉장히 많이 오르고요. 아직 빅테크주들 차트가 너무 좋아요. 페이스북 차트 굉장히 좋다고 했었잖아요. 고점 탈환해 주었네요. 이래서 투자자들이 고점이라서 조심하니까 가치주를 봐야 한다는 이야기 나오는 거예요. 저도 보면 차트는 굉장히 좋은데 와, 이거 더 올라가나 하면서 쉽게 접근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한편으론 테이퍼링 하기 전까지는 올릴 대로 올려보자는 건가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우선 테이퍼링 하면 증시에는 반응을 해줄 테니까요.
전과 같아요. 묻지마 상승을 해줘야 무언가 시장에 악재가 반영이 되고 반응을 할 때 멘탈선을 높여놔야 하락해도 증시에 큰 문제가 없게 보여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멘탈선 멘탈선 하는 겁니다. 만약 전에 멘탈선을 깨고 내려간다는 것은 증시에 문제가 생긴 거라고 보셔도 됩니다. 하여튼 페이스북은 330불 불안매수자리. 불안매수자리는 정말 사고 싶은데 멘탈선까지는 못 참겠고 갑자기 증시가 좋아서 놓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를 감안하고 우선 정찰병 정도 보내는 자리입니다. 326불 50전 부근 매수자리, 324불 67전 멘탈선 되겠습니다. 우선 굉장히 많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멘탈선이 단단하진 않습니다. 푸보입니다. 푸보는 26불 65전 자리 위로 올라서야 현금이 들어오겠습니다. 만약 올라서서 장이 시작하게 되면 불안 매수도 되며 좋은 매수 자리는 23불 87전 부근 되겠습니다. 아래 멘탈선은 22불 60전 부근 되겠습니다. 22불 60전 부근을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테슬라입니다. 테슬라는 패턴대로 아주 잘 해주고 있죠. 하락 패턴 후 하락, 그 다음 상승 시작. 오늘 장 마감쯤에 쭉 올려졌잖아요. 만약 올라타고 싶으시면 626불 70전 부근 멘탈선 보시고 부근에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종목 추천 하나 해드리려 합니다. 원래는 라이브 할 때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종목 추천을 해드렸죠. 하여튼 이번에는 범블인데요. 아시는 분들은 많을 거예요. 미국에서는 데이트 앱인데요. 요즘 데이트 앱 엄청 핫하잖아요. 제 주위에 결혼 못한 친구들은 꽤 하는 친구가 많더라고요. 우리 시절엔 펜팔이었는데 말이죠. 하여튼 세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하여튼 저는 매수를 했고요. 시장이 변하니 매수점을 라이브로 제공해드리긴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늦었지만서도 우선 43불 40전 부근 매수자리, 39불 20전 부근 멘탈선 되겠습니다. 그리고 45불 부근 불안 매수자리 되겠고요. 중소형주들이 올라가는 상황이라 좋은 상승세 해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기업 분석 꼭 하시고 접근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월요일은 장이 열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오늘 목요일부터 휴가철이 시작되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거래량이 굉장히 적어집니다. 하지만 좋은 주말 보내라고 보통 증시는 올려줘요. 그리고 보합으로 끝내는 경우가 있고요. 막 상승시켜놓고 기분 좋게 해주고 익절하면 기분 좋고요. 그리고 시가에 끝나서 생각보다 많이 빠지지 않았네 하는 마음을 갖게 해줘요. 그리고 안 좋은 발언도 나오는 경우가 드물고요. 장초에 내리면 장 마감에 막 올려주는 경우도 있고요. 하지만 결국 보합. 그러니까 큰 하락은 없을 거라 보이고요. 중소형주에 집중을 해도 좋은 시점이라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부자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